안녕하세요. 베테랑부동산티비 김영주입니다. 오늘은 운암자이포레나 퍼스티체 일 단지에서 삼 단지까지 분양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먼저 청약 일정 알아보겠습니다. 특별공급이 사월 십오일 월요일자를 시작으로 일반 일 순위가 사월 십육일 화요일에 있습니다. 일반 이 순위는 사월 십칠일 수요일에 있습니다. 당첨자 발표일을 보면 일 단지가 사월 이십오일 목요일에 있습니다. 이 단지는 사월 이십삼일 화요일, 삼 단지는 사월 이십사일 수요일에 있습니다. 즉 각 단지별로 당첨자 발표일이 다르기 때문에 동시 청약 가능하겠습니다. 모집공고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입주자 모집공고일은 사월 오일자 금요일자로 청약 자격조건 판단 기준일이 되겠습니다. 주택 건설지역인 광주시는 비청약 과열지역으로서 일 주택 이상을 소유한 세대에 속한 분도 일 순위 자격이 부여가 되겠습니다. 운암자이포레나 같은 경우 민간택지에서 공급하는 분양가 상한제 미적용 민영주택에 해당하겠습니다. 전매 제한은 특별공급과 일반 공급이 각각 육 개월씩 적용을 받겠으며 신청 지역 및 대상을 보면 광주 전남에 거주하는 만 십구 세 이상 또는 세대주인 미성년자인데 이 경쟁이 있으면 광주광역시 일 년 이상 계속 거주자 우선하겠습니다. 재당첨 제한은 적용받지 않겠습니다. 기존 주택 당첨 여부 관계없이 본 아파트 청약은 가능하겠습니다. 일반 공급에서 가점제 및 추첨제 비율을 보면 전용면적 팔 제곱미터 이하에서는 가점제 사십 퍼센트, 추첨제 육십 퍼센트가 진행이 되겠습니다. 추첨제 육십 퍼센트 배정 방식을 보면 공급되는 주택수의 칠십오 퍼센트는 무주택세대 구성원에게 배정을 하고 나머지 이십오 퍼센트는 무주택세대 구성원과 일 주택 소유자한테 배정이 되겠습니다. 중도금 대출은 무이자로 진행이 되겠으며 전체 공급대금의 육십 퍼센트 범위 내에서 융자 알선을 시행할 예정입니다. 인지세 납부는 사업주체와 수분양자가 정부 수입인지 형태로서 이분의 일씩 균등 분담하면 되겠습니다. 일억 초과부터 십억 원 이하는 십오만 원의 인지세 비용이 들어가겠습니다. 당첨자 발표일이 동일한 건에 대해서는 일 인 일 건만 신청이 가능한데 각 단지별로 당첨자 발표일이 다르기 때문에 일 단지에서 삼 단지까지 동시 청약 가능하겠습니다. 특별공급은 무주택세대 구성원에게 일 세대 일 주택 기준으로 공급하는 게 원칙이 되겠습니다. 신혼부부라든지 생애 최초 신생아는 배우자의 혼인 전 특별공급 당첨 이력은 배제가 되겠습니다.
신청 자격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기관 추천, 다자녀, 신혼부부, 노부부양, 생애 최초, 일 순위 모두 다 육 개월 이상이고 지역별, 면적별 예치금액을 충족하면 되겠습니다. 세대주 요건을 보는 게 있는데 노부부양 같은 경우는 세대주만이 청약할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소득 또는 자산 기준이 적용되는 신혼부부라든지 생애 최초는 소득 또는 자산 기준을 적용을 받겠습니다. 청약 예치금액을 보면 전용면적 팔 호제곱미터 이하에서는 광주 같은 경우 이백오십만 원의 예치금이 있으면 되고 전남은 이백만 원의 예치금이 있으면 되겠습니다. 공급 규모 및 분양가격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일 단지 한번 살펴보면 위치를 보면 광주광역시 북구 운암동 이백오십이 번지 일원이며 운암 삼 단지 재건축 정비사업이 되겠습니다. 규모를 보면 지하 삼 층, 지상 이십구 층으로 총 열한 개 동 구백구십팔 세대 중에서 일반 분양은 삼백오십사 세대가 나왔습니다. 특별공급이 백칠십육 세대, 일반 공급이 백칠십팔 세대로 배정되어 있으며 입주 예정 시기를 보면 이십육 년도 사월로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분양가격 알아보겠습니다. 오구 A타입 이십일 층을 보면 분양가격이 오억 천칠백, 확장비 이천삼백사십, 총 분양가 오억 사천사십만 원에 나왔습니다. 오구 B타입 이십일 층 이상을 보면 오억 이천사백사십만 원, 오, 칠호 C타입, 칠호 C타입 이십일 층 이상을 보면 육억 구천백오십만 원의 분양가격이 나왔습니다. 팔십사 A타입 이십일 층 이상을 보면 분양가격이 칠억 오천구백만 원, 확장비 삼천, 총 분양가 칠억 팔천구백에 나왔습니다. 팔십사 B타입 이십일 층은 칠억 육천육백에 나왔고 팔십사 C타입 이십일 층 이상은 칠억 팔천사백사십만 원의 분양가격에 나왔습니다. 이 단지 살펴보겠습니다. 이 단지 규모를 보면 지하 삼 층, 지상 최고 이십구 층으로 총 열일곱 개 동 천사백팔십육 세대 중에서 일반 분양이 오백육십일 세대가 진행이 되겠습니다. 특별공급이 이백칠십구 세대, 일반 공급이 이백팔십이 세대로 배정이 됐습니다. 이 단지 분양가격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오구 A타입 이십일 층을 보면 오억 삼천팔백사십만 원, 오구 B타입 이십일 층 이상은 오억 이천이백사십만 원, 칠호 A타입 이십일 층 이상을 보면 분양가격이 육억 육천백만 원, 확장비 이천오백오십, 총 분양가 육억 팔천육백오십에 나왔습니다. 칠호 B타입 이십일 층 이상은 육억 육천구백오십만 원, 팔십사 A타입 이십일 층 같은 경우는 칠억 팔천오백, 팔십사 B타입 이십일 층 이상이 칠억 육천삼백, 팔십사 C타입 이십일 층 이상이 칠억 팔천사십만 원의 분양가격이 나왔습니다.
삼 단지 알아보겠습니다. 삼 단지 규모를 한번 살펴보면 지하 이 층에 지상 최고 이십육 층 총 아홉 개 동 칠백삼십 세대로 구성되어 있는데 여기서 일반 분양이 이백칠십칠 세대가 진행이 되겠습니다. 어, 특별 공급이 백삼십구 세대, 일반 공급이 백삼십팔 세대가 진행이 되겠습니다. 어, 이번 분양 일 단지, 이 단지, 삼 단지 총 합계가 천백구십이 세대가 일반 분양 되겠습니다. 분양금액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오 구 A타입 십일 층에서 이십 층까지 보면 분양가격이 오억 천이백만 원, 확장비 이천삼백사십만 원, 총 분양가 오억 삼천오백사십에 나왔습니다. 오 구 B타입 십일 층에서 이십 층까지 분양가격이 사억 구천육백, 확장비 이천삼백사십, 총 분양가 오억 천구백사십에 나왔습니다. 칠 호 A타입 이십일 층 이상을 보면 분양가격이 육억 육천육백, 확장비 이천오백오십, 총 분양가 육억 구천백오십에 나왔습니다. 팔십사 A타입 보겠습니다. 팔십사 A타입 같은 경우 이십일 층 이상을 보면 분양가격이 칠억 육천백만 원, 확장비 삼천, 총 분양가 칠억 구천백만 원에 나왔습니다. 팔십사 B타입 이십일 층 이상을 보면 분양가격이 칠억 삼천구백만 원, 확장비 삼천만 원, 총 분양가 칠억 육천구백에 나왔습니다. 팔십사 C타입 보겠습니다. 이십일 층 이상을 보면 분양가격이 칠억 오천팔백, 확장비 이천팔백사십, 총 분양가 칠억 팔천육백사십만 원에 나왔습니다. 총 분양 가격에는 확장비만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유상 옵션을 선택하시면 총 분양 가격은 더 늘어나겠습니다. 다음에 더 좋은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베테랑부동산 티비였습니다.